오늘 저기 메인캐까지 갈 수 있을까? 이쪽이네. 쟤 저기서 저러고 있다. 내가 멀리서 저격하면 쟤 쫓아올까요? 소리 지를까? 아마? 소리 지르는 건가? 나이스. 화약 10개. 화약 10개 딱 보면은 초반에 포도님이 골라준 화약 10개가 생각나. <laughs> 나한테 줬던 나한테 열쇠를 통해서 줬던 그 쓰레기 화약. <laughs> 아직까지 사용하고 있죠. 아, 쟤 어떡하지? 아, 여기 많다. 잡몹들이 많다. 칼을 찌르러 가기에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애들이 많어. 야, 뭐야? 얘네 뭐야? 언제 왔지? 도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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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먹방한다. 아, 야, 먹방 방송 아닌데. 테오 방송 먹방 방송 아니에요. 먹방 하지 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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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스. 불주먹도 있어. <laughs> 불주먹. 아, 에이스. 에이스. <laughs> 야, 에이스가 있어. 야, 에이스. 아, 야, 불주먹이 지키고 있는데. 아, 이거 어떡해요. 아유, 진짜. 불주먹부터 잡아야 되지 않을까? 간다, 간다. 와, 저 큰 놈도 저기서 저러고 있고. 야, 여기 좀비가 엄청 많네. 언제 이렇게 늘었지? 에이스, 에이스 옵니다. 에이스부터 잡을게요, 에이스. 불주먹. 뒤로 돌아서 가겠지? 뒤로 돌아서 가고 싶을 거야. 지금 잡는다, 지금. 지금. 이영차! 불 터졌어. 그리고 저 도끼 든 놈을 잡는다.
영차! 집어, 집어. 야, 뭐 하는 거야? 자, 틉니다. 태워요, 태워. 태워요, 태워. 태워, 태워. 아, 뜨, 아, 뜨. 아, 스태미나 딸려. 스태미나 찍어야 되겠다. 아, 야, 스태미나 딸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여긴 안 돼. 은폐킬 안 돼. 아, 야, 은폐킬 안 돼. 야, 딴 쪽으로 가, 딴 쪽으로 가. 유인해, 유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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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laughs> 피했어. 은폐킬 피하는 거 보셨어요? 야, 모퉁이 피하는 거 보셨어요? <laughs> 돌아가나? 돌아간다. 쫓아가자. 일제! 이놈아! 됐죠? 아까 그 도끼 집으로 가자. 도끼 필요해. 이 쟤는 어디 갔지? 여기 이거 뭐야? 얘 죽은 거야? 뭐야? 쟤는 뭐야? 쟤 머리 잡고 있어. 아! 지긋지긋한 두통! 두통엔 개버린. <laughs> 야, 두통엔 개버린. 야, 기다려. 내가 개버린 주러 갈게. 야, 기다려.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아, 머리 아프지? 머리 아프지? 아, 고객님 머리 아프시죠? 고객님. 아, 머리 한 방에 보내드립니다. 머리 한 방에. <laughs> 야, 씨. 자, 고객님. 고객님. 자. 자, 이제 머리 안 아프실 거예요. 어? 여신상. 나이스. 여신상.
나이스. 야, 저기도 있다. 큰 놈이. 저기 뭐지? 그 병인가? 병 중에 주력 아이템이야, 테오에. 오케이. 아, 세이브하고 싶다. 아, 세이브하고 싶어. 세이브하고 올까요? <laughs> 야, 씨. 꽤 많은 애들을 잡았는데. 아, 큰 놈이 여기 하나 있고 저쪽 멀리에도 하나가 더 있네. 한 놈만 딱 있는 게 아니네요. 이 총알로 잡을 수 있을까? 칼로 잡는 게 가장 확실할 것 같은데. 아. 칼로 한 방 치고 도망쳐 와서 멀리서 한 방 딱 쏘면 잡힐 것 같은데, 느낌이. 아, 가능할까? 저쪽 차 뒤에 자꾸 온다. 저기 갔을 때가 기회인 거야. 가볼게요. 이거 죽은 거죠? 내가 잡은 거지, 아까? 아, 야, 좀비들이 모여서 소리 지르니까 여기저기 여기저기 끙끙거리면서 다니니까 이거 완전 죽을 맛이네. 완전 지금 느낌 이상해요. 좀비들이 저렇게 소리 지르고 다니니까. 뒤에 절로 가지? 경로가 바뀌었다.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저거 소리 진짜 싫다. 뭐가 저거 반짝반짝 빛나는 거야? 저 뭐지? 아이템인가? 와, 가까이서 들으니까 소리 더 싫어.
와. 오. 칼로 찔러! <laughs> 영차! 으라차, 으라차, 으라차! 야, 됐어, 됐어, 튀어, 튀어, 튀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laughs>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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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야, 두 명 죽는다. 야, 야, 스태미나 떨어진다. 야. 뛰어, 뛰어, 뛰어. 하나, 둘, 하나, 둘. 영차, 영차, 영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뒤에 누가 쫓아가는 거지? 뒤에 누가 쫓아가는 거지? 오케이. 야, 많어. <laughs> 많어. 형님들이 많이 화났는데. 야, 이렇게 많이 오면 안 되는데. 한 명씩 와야 되는데. 야, 야. 쟤 온다, 쟤 온다. 쟤 온다, 쟤 온다. 쟤 온다. 느낌 오죠? 큰일 났다. 쟤 뒤로 돌아온다. 어떡해. 나 포위됐다. <laughs> 다시 튀어. 다시 튀어. 다시 튀어. 다시 튀어. 영차, 임마! <laughs> 야, 이씨. 너도 오고 싶니? 오케이.
Next time I might not be so lucky.
소화전 이거 준비해놨는데, 아. 야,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laughs> 한 대 찍고 튀었어. 내가 이겼어. 내가 승리자야. <laughs> 비록 도망쳤지만 승리는 나의 것이다. 한 번 더 찌르면 죽을 텐데. 저격 라이플 안 쏘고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여자를 잡아야 돼. 이 여자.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laughs> 야, 쟤, 어디서 나타난 거야? <laughs> 야, 뛰어, 빨리 뛰어. 아, 또, 사람 살려요. <laughs> 사람 살려요. 형님, 누님들, 잘못했습니다. 세렝게티 초원의 초식동물 주제. <laughs> 제가 주제 넘게 나댔어요. 잘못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여기까지 쫓아왔어? 어떻게, 어떻게.
야, 샷건? 야, 돌아가는데? 뭐야, 뭐야. 어쩌자고. 아, 아니에요, 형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할 일 하세요, 할 일 하세요. 저 두고 가세요, 두고 가세요. 두고 가세요. <laughs> 가, 이 자식아. 야, 씨. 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내가 경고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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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거면 빨리 와, 모트인킬하게. 한 두 걸음만 더 와봐. 올 거면 빨리 와. 모트인킬하게 와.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야, 가지 말고 들어와, 이 자식아. 아, 저 가버리네, 저거. 아, 가면 안 되는데. 쫓아가자. 쫓아가자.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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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거기서 계속, 계속 거라! <laughs> 야, 스태미나 졸라 좋아. 야, 스태미나 짱 좋다. 야. 야, 야. 야, 다리 한번 쏘. 야, 야. <laughs> 그냥 갔어. 다리 맞고 그냥 갔어. <laughs> 야, 씨. 야, 다리 맞고 그냥 갔어. 야, 너무하다. 야, 씨. 야, 너무하다. <laughs> 어? 야, 그렇게 꼭 했어야 됐니? 아, 야, 진짜. 야, 다리 맞고도 그냥 가네. 아, 씨. 저격 라이플 써봅시다. 써봅시다. 써봐, 써봐. 써봐. 이거 잡힐까? 아, 너무 조준점이 흔들리는데. 가만히 있질 않아. 아, 부들부들 떨어가지고 저 자식. 차라리 여자 잡을까? 빗나갔어. <laughs> 야, 빗나갔어. 빗나갔어. <laughs> 야, 빗나갔어요. <laughs> 야, 야, 이거 조준점이 엄청 흔들리네. <laughs> 야, 씨. 아, 머리를 쏠 수가 없어. 아, 이거 잘 안 맞네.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씨. 아이, 젠장. <laughs> 야, 씨, 어떡해. 아, 머리 쏘기가 힘들어요. 머리는 쏠 수가 없는데? 몸통을 쏴야 되는데.
됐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몸통을 쏴야 되는구나. 아, 머리로 headshot을 하려고 그랬더니 이거 안 되네. 어? 예전에 스나이퍼 엘리트나 이런 거 할 때처럼 안 되네요. 이거 조준점이 엄청나게 흔들려. 생각보다. 자, 영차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Lady first. 자, lady first를 먼저 가주시고 깔끔하게. 저쪽에도 뭐 좀비들이 되게 많은 것 같거든요. 일단 진입이 가능한데 이제. 나 피 좀 채울까? 아, 피 채우고 올까? 피 채우고 세이브하고 올까요? <laughs> 야, 씨. 아, 피 채우고 세이브하고 오자. 가자, 가자. 왠지 죽을 것 같아. 갑시다. 아, 이거 저격 라이플 어떻게 쓰는지 이제 느낌이 와. 이거 업그레이드를 할까? 어? 굉장히 상당히 좀 유용할 것 같은데. 아, 근데 무기 부품이 많이 없어서. 자, 일단 커피 마시고. 아, 역시 믿을 건 커피밖에 없다. 아, 진짜 내 마음까지 편해진다. 커피 마시고. 여기 작업대가 있지 않았나? 작업대 없나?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아, 들어가자. 경험치도 한 5,000 있는데 찍을 스킬이 있을까요? 뭐 스킬 하나 찍고 갈까?
자.
Don't worry, Detective. This won't hurt a bit.
아, 열쇠 하나 있어요.
There's nothing wrong with being cautious, but you can't avoid fighting forever.
유포님 보고 계신 것 같은데 보다가 잠드셨나? <laughs>
Maybe you should think about adding some combat skills.
이 열쇠는 유포님 드리려고 그랬는데. 배회자 이런 거 찍고 싶다. 아, 전투 이거 조준성 감소 찍을까? 이 반동이 좀 많이 느껴지는데. 운동신경, 스태미너 같은 것도, 반사신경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 회복속도 이거 좋을 것 같다. 아, 어떡하지? 흔들림 감소 갑시다. 공격에 올인한다. 아, 반동. 요거 하나 더 찍고 싶다. 이거 뭐야? 75,000짜리 스킬이 있어. 아, 잠깐만. 열쇠는 어떡하지? 열쇠는 일단 가지고 있을게요. 나중에 이제 유포님이나 이런 분들이 좀 해보라 그러자. 포도님도 3개 골랐으니까. 마지막에 이거 저격 라이플 총알은 괜찮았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느낌이. <laughs> 저격 라이플 총알 잘 쓰고 있어. 탄창 크기? 화력? 재장전 시간? 연사속도? 연사속도는 별로 의미 없지 않을까? 저격 라이플에? 화력도 별로 의미 없을 것 같기도 하고, 탄창 크기는 약간 이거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연사속도? 재장전 시간? 아, 이거 저격 라이플 뭐 어차피 재장전 시간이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연사속도도 이거 의미가 없잖아. 멀리서 쏘잖아. 저격총은 화력이죠. 화력인가? 역시? 이거 100이나 들어요. 근데 100 들여서 해봤자 115%인데? 그 다음에 120. 한 요 정도는 찍어야 150% 정도는 돼야 그래야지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래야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좀 애매한데? 그러니까 115%가 된다는 거는 10발 쏠고, 11발 쏠고 10발 쏘아야 된다는 거잖아. <laughs> 의미가 있어? 저게 한 150%면은 내가 찍을 텐데. 아, 저격하면 한 방입니다. 아, 저격. 저격. Crossbow 찍을까? Crossbow, 아까 이거 smoke bolt 이건 뭐야? 이건 뭐예요? Smoke bolt?
아, 이것도 100드네. 이거 뭐야? 연막? 연막도 칠 수 있는 거야? 100, 200. 연막? 연막탄이에요. 연막탄이요? 연막탄도 있어요? 아까 주운 게 연막탄이었어? 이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연막 치면은 거기 내가 숨거나 할 수 있나? 이걸 해볼까? 이건 뭐야? 연막의 지속시간과 효과 범위가 증가하고 효과 범위 내에, 오, 은폐킬이 가능하대. 은폐킬 짱이지. 이 게임은 은폐킬이 가장 좋아. 야, 이거 연막을 찍어볼까? 아, 여기까지 찍어야 되네. 이거 몇 개를 모아야 되는 거야? 아, 숨어서 은신킬이 돼요? 연막 찍으면? 아, 좋은데 무기부품을 엄청 모아야 돼. 여기까지 모아야 되는데, 무기부품을. 300개나 모아야 되는데요. 300개 모을 수 있을까? 어? 다 좋은데 300개 모을 수 있을까? 여기까지 언제 찍지? <laughs> 지금 나에게 300개는 너무나 까마득하지 않나? <laughs> 아, 너무 까마득하다. <laughs> 다 좋은데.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고 다 좋은데요. 너무 까마득해요. 300개는. 아. 야, 가보자. 내가 보니까 이 게임은 은신 공격이 짱인 것 같아. 이걸로 가보자. 이걸로 가보자. 이걸로 가보자. 아, 저격총 이거 데미지도 마음에 드는데 115%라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차라리 120%나 한 150% 정도였으면 내가 바로 찍었을 텐데. 아, 이거 되게 애매한 숫자야. 130. 한 요 정도는 찍어야지 좋을 것 같은데? 어? 요 정도는 찍어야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여기까지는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요 정도까지 찍어야 좀 쓸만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총알도 좀 만들까? 화약도 좀 많겠다. 샷건 탄환은 안 되고. 아, 저격 탄환 이거 화약이 8발이나 드네. 아, 좋긴 좋은데. 아, 씨. 야, 이거 한 발만 더 만들어. 두 발 더 만들까? 두 발만 더 만들자. 두 발만 더 만들고. 핸드건이 지금, 핸드건 탄약이 좀 많이 필요한데. 핸드건 탄약을 좀 만듭시다. 전격 볼트 더 만들까? 아, 전격 볼트 더 만들어 놓을까? 몇 개 있지?
두 개? 한 개만 더 만들어 놓자. 오케이, smoke bolt. 이게 뭐야? 아, 이거 아까 막 내가 얻었던 게 뭐 발열제인가 뭔가 얻었던 게 이게 여기다 쓰는 거였구나. Smoke bolt에. 아, 요것도 하나 만들어 놓자. 아, 저거 많이 제가 주워뒀는데. 아, 여기다 쓰는 거였군요. 세이브해. 슬롯 오버네.